할렐루야. 네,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사모하셔서 주님의 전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어, 잠시 한 만화 캐릭터에 대해 이야기를 하면서 오늘의 말씀을 좀 나누려고 하는데요. 어, 화면을 함께 좀 봐주시겠습니까? 어, 이 장난감 캐릭터인데요. 로보캅 폴리라고 하는 만화에 등장하는 헬리라는 캐릭터입니다. 이 캐릭터는요, 저희 아들이 한동안 너무나 좋아했던 장난감이자 캐릭터였는데요. 저희 아들이 이 캐릭터와 장난감을 얼마나 좋아했냐면 어, 이 좋아하는 것을 넘어서 사랑한다라고 느껴질 만큼 하루 종일 그 장난감을 들고 다니고 잘 때에도 손에 꼭 쥐고 잠을 잤습니다. 어느 날은 으앙 하고 울어서 가봤더니 손에서 그 자다가 이걸 놓쳐서 그걸 찾고 있던 거였어요. 그만큼 좋아했던 장난감이 저 장난감이었습니다. 그렇게 아들이 어, 이 장난감을 정말 좋아하는구나 라고 알게 된 지 조금 더 시간이 흘렀을 때 제가 저희 아들에게서 한 가지 이상한 점을 발견했습니다. 무엇이었냐면요, 욕조에서 씻을 때만큼은 저 장난감을 들고 들어가지 않는 겁니다. 다른 장난감들은 다 가지고 들어가서 이렇게 놀고 저렇게 놀고 씻는데 이 헬리라고 하는 장난감만큼 욕조에 들고 들어가지 않는 거예요. 오히려 가지고 놀라고 제가 손에 쥐어주면요, 아니야 라고 외치면서 다시 밖에 꺼내놓기도 했습니다. 그때 제가 이제 추측했던 것이 무엇이었냐면, 아, 자기가 가장 아끼는 이 헬리라고 하는 장난감에 물이 묻는 것이 싫어서 그런 것이 아닐까, 이런 추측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또 놀랐던 것은, 아, 이 아이가 아직 어리지만 어림에도 불구하고 나름대로 자신의 기준에 따라서 이 장난감들을 구별하고 있구나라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래서 아내에게 그 이야기를 했더니 이 은우가 놀이터에서 모래를 가지고 놀 때에도 그 장난감만 어린이집 가방에다 넣어놓고 다른 장난감만 가지고 놀다가 다시 집에 올 때는 그걸 꺼내 들고 손에 쥐고 돌아온다는 거였어요. 당시에 말을 잘 하지 못할 때였기 때문에, 세 살, 네 살 때였기 때문에 정말로 그 아이가 그런 의도로 구별했는지는 제가 알 수 없었지만, 당시 저희 아들의 행동을 미루어 보면 정말로 다른 어떤 장난감들보다도 그 장난감을 좋아했다라는 것만큼은 알 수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하나님께서도 이렇게 우리를 구별하신다는 사실을 알고 계십니까? 하나님께서 나를 구분하고 구별한다는 게 왠지 불편할 수도 있겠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구별하고자 하셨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어떻게 또 무엇으로부터 구분하고 구별하고자 하셨던 걸까요? 오늘은 지난, 지난주 오전 예배에서 나눈 칭의에 이어서 성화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면서 그 안에 담겨진 복음을 발견해 보고자 합니다.
어, 오늘 이 자리에 함께 하신 우리 성도님들 대부분 성화라고 하는 단어에 대해서 예수님을 닮아가는 것이라고 설교나 어떤 강의를 통해서 많이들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만큼 성화라고 하는 것은 칭의와 함께 개신교 교리에 있어 핵심이기도 하면서 또 그만큼 숱한 이단들의 잘못된 교리에도 이용되었기 때문에 우리가 정확한 이해를 갖는 것이 참 중요합니다. 그래서 먼저 우리의 잘못된 이해가 있을까 싶어서 좀 그것을 나누려고 하는데, 그것에 앞서서 간단하게 성화에 대한 개념을 조금 더 먼저 바로잡고자 합니다. 어, 기본적으로 성화라고 하는 것은 앞서 이야기했던 저희 아들이 헬리라고 하는 그 장난감을 다른 장난감들과는 다르게 대했던 것처럼 이것을 거룩한 용도를 위해 성별화되고 분리되는 것을 성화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성화의 삶을 살아가야 하는 이 그리스도인에 대해 말할 때 어떻게 얘기하냐면 세상으로부터 분리되어 하나님을 섬기기에 구별된 사람들이라고 이야기를 하게 되는 겁니다. 고린도전서 오 장 칠 절 말씀을 보면 어떻게 되, 어떻게 구별이 되는지 설명하고 있는데요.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너희는 누룩 없는 자인데 새 덩어리가 되기 위하여 묵은 누룩을 내버리라. 우리의 유월절 양 곧 그리스도께서 희생되셨느니라. 아멘. 누기라, 누룩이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곡물의 곰팡이를 번식시켜서 당화효소가 생성된 발효제를 이야기해요. 빵을 만들거나 막걸리를 만들 때 꼭 필요한 것이 누룩입니다. 그런데 성경에서 누룩은 대부분 사람들에게, 사람들 사이에 쉽게 퍼져서 해를 주는 숨은 힘을 상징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비롯해 방금 읽은 고린도전서를 기록을, 고린도전서를 기록한 바울은요, 성화를 위해선 묵은 누룩, 오염된 것을 내어버릴 것을 권면합니다. 그것을 내어버리지 않으면 쉽게 그 사이에서 퍼져버린다라고 하는 거죠. 마치 저희 아들이 이 그 장난감을, 너무 좋아했던 그 장난감을 물과 모래로부터 보호하려고 떼어놓는 것처럼 말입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이러한 구별에 대해서, 성화에 대해서 그렇다면 우리는 이 세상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 건가요? 아예 이 세상과 등지고 살라는 건가요? 라고 오해하기도 하지만 이것은 무엇을 얘기하냐면 삶으로부터의 벗어남이 아니라 죄에 대한 사랑으로부터의 벗어남을 이야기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여기서 오히려 우리를 죄로부터 보호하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발견할 수가 있는 겁니다. 나아가 성화는 우리의 영혼을 영적으로 단련시키는 역할을 하는데요.
말씀을 또 두 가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십이 장 이 절 말씀과 베드로후서 일 장 사 절의 말씀을 우리가 차례대로 천천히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베드로후서 일 장 사 절입니다. 시작! 이로써 그 보배롭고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게 하려 하셨느니라. 아멘. 이 두 말씀의 기록처럼 성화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하는 것과 하나님의 성품에 참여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이것을 구약 시대의 제사장들의 모습에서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율법에 따르면 제사장들은 제사를 드리기 전에 커다란 놋대야에서 씻었을 뿐만 아니라 거룩한 옷, 성의를 지어 입는 것으로 하나님을 닮아가고자 하는 마음을 표현했습니다. 이렇게 지금 방금 살펴본 이 성화의 두 가지 개념에 대해서 웨스트민스터 교리문답서에서는 다음과 같이 종합해서 설명을 합니다. 그 내용을 제가 잠시 읽어드릴게요. 성화는 구원에 작용하는 은혜의 원리로서 마음이 거룩하게 변화되고 하나님 자신의 마음을 닮아가는 것이다. 성화된 사람은 하나님의 이름뿐만 아니라 그분의 형상까지 지니는 사람이다. 조금 이해가 되십니까? 그래서 지금부터는 어, 지금 우리가 가진 이해와 함께 우리가 앞서 나눈 성화에 대한 개념과는 다른 성화에 대해 잘못 알고 있는 것들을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어, 제가 주로 참고하고 있는 이 웨스트민스터 교리문답서를 기록한 인물 중에 여러 인물 중에 한 명이었던 토마스 왓슨은요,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나타내는 것들 중에 성화처럼 보이지만 성화가 아닌 것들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중에 첫 번째로 언급되는 것이 무엇이냐면 도덕적 미덕이라는 겁니다. 정직한 것, 절제하는 것, 정중한 태도를 보이는 것, 어떤 불명예적인 잘못들을 일으키지 않는 것, 이것이 당연히 좋은 것이지만 우리가 이것을 성화로 만족하거나 착각한다는 겁니다. 오히려 토마스 왓슨은 이런 도덕성은 단지 단련된 본성이다, 우리의 의지와 훈련으로 터득할 수 있는 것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한번 생각, 사실 냉정하게 한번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실제로는 그렇지 않지만 우리가 마음으로도 죄를 짓거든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어떤 말씀을 하셨습니까? 마태복음 오 장 이십칠 절부터 이십팔 절의 말씀을 제가 읽어드릴게요. 또 간음하지 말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음욕을 품고 여자를 보는 자마다 마음에 이미 간음하였느니라.
예수님께서 음욕을 품은 것은 이미 마음으로 간음한 것이라고 아주 단호하게 말씀하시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은 율법에서 간음의 행위를 죄악으로 규정한 것을 넘어서 마음의 모든 음욕이 동일한 죄악으로 규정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마음까지도 돌아봐야 된다는 것을 예수님께서는 이야기하고 계신 거예요. 행위를 넘어선 무언가가 우리에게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이렇게까지 하신 것은요, 우리가 가야 할 길, 참된 성화에는 빈틈이 없다라는 것을 알려주시기 위해 하셨던 말씀인 겁니다. 단순히 내가 그 행위를 하지 않는 것에 대해서 만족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행위를 넘어서 나의 마음까지도 돌아보라는 겁니다. 그런데 단순히 도덕적인 사람은요, 죄에 대해서 반감을 가질 뿐만 아니라 이러한 은혜에 대해서도 반감을 가지고 자신의 어떤 도덕적 행위만을 옳다라고 생각한다는 거예요. 대표적으로 바울이 전하던 복음에 반발했던 이들이 그러했습니다. 그들은 스토아주의자들로서 학창시절에 스토아 학파라고 도덕시간이나 윤리시간에 배웠던 사람들인데요. 여기에 유명한 사람으로는 키티온의 제논, 네로 황제의 스승이었던 세네카, 그리고 로마의 전성기를 이끌었던 다섯 오황제 중 한 명이었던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가 스토아학파 출신이었습니다. 이런 이들을 중심으로 모였던 스토아학파의 주된 사상이 무엇이었느냐? 불행은 결코 우리의 행복을 막을 수 없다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면서 그들이 추구했던 것은 뭐냐면 로고스로 대표되는 보편적 이성과 금욕적인 삶을 중요시 여겼다는 거예요. 쉽게 얘기하면 뭐, 뭐, 무슨 얘기냐면요, 어떤 기본적인 상식들을 지켜가면서 또 최대한 잘못을 저지르지 않고 도덕적인 삶을 이어가는 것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듣기에는 굉장히 멋있는 것처럼 보이지만요, 그런 이들조차 참 진리가 되는 복음을 온전히 받아들이지 못하고 성화의 삶을 살기를 거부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도덕적인 삶과 성화의 삶은 일치하지 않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되는 겁니다. 꼭 도덕적이라고 해서 성화의 삶을 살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리고 또 성화처럼 보이지만 성화가 아닌 것이 또 있습니다. 바로 위선이에요. 위선. 이것은 없는 거룩함을 있는 것처럼 포장하는 겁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 오 절 말씀입니다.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니 이 같은 자들에게서 네가 돌아서라. 자, 이 말씀처럼 경건, 거룩함의 모습을 가지고는 있지만 거룩함을 부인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자, 이런 사람들을 그냥 겉으로 봤을 때는요, 마치 빛나는 별처럼 아름다워 보이고 정말 멋져 보입니다. 그런데요, 실제로는 그 빛이 오히려 사람들의 눈을 어지럽히고 있다는 거예요.
웨스트민스터 교리문답서에서는 이런 이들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이야기합니다. 이들은 살아있을 때는 다른 사람들을 속이지만 죽을 때에는 자신이 속는다. 너무 무서운 이야기 아닌가요? 저는 이 내용을 보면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천국을 설명하시면서 하셨던 비유 중 하나인 열 처녀의 비유를 떠올리게 되었습니다. 다들 잘 알고 계신 것처럼 한 결혼식이 있었어요. 신부의 친구들, 그러니까 들러리로 서야 하는 열 명의 친구들이 신랑이 오기를 오매불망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때 미련한 다섯 처녀들은 등을 가지고 있었으나 기름이 없었고, 슬기로운 다섯 처녀들은 그릇에 기름을 담아 등과 함께 가져가게 되죠. 그러다가 신랑이 너무 늦게 도착한 나머지 잠이 들었는데, 신랑이 도착했다는 소식에 허겁지겁 준비하러 나가려고 했더니 너무 어두워서 등불이 필요했다는 겁니다. 기름을 챙기지 않았던 처녀들은 그제서야 기름을 사러 나갔지만 그 사이에 신랑이 도착하는 바람에 미리, 미리 기름을 챙겼던 다섯 처녀들만 잔치에 들어갔고 나머지는 들어가지 못했다라고 하면서 이야기가 마쳐지게 되죠. 자, 우리가 이 이야기에서 무엇을 깨닫게 되냐면요, 등불을 밝힐 기름이 없는 신앙 고백으로는요, 혼인잔치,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라는 거예요. 정말 우리의 신앙이 어떤지를 보여줄 그 불을 붙일 은혜의 기름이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없는 것을 있는 것처럼 내버려둔 위장된 성화는 앞서 이야기한 것처럼 스스로를 속이는 그 자기 기만에 빠지게 하고 그 안에서 어떤 유익도 얻지 못하게 된다는 겁니다. 오늘 이 자리에 함께 하신 우리 춘천중앙교회 성도님들 모두 이 사실을 잘 기억하셔서 혹시라도 내가 위선으로 가려진 성화의 삶을 살고 있진 않은지, 거짓된 성화의 삶을 살고 있지 않은지를 돌아보는 것으로 올바른 성화의 삶을 이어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바르게 알아야 할 성화에는 어떤 특징이 있는가? 먼저 첫 번째로 성화는요, 초자연적인 사건으로 우리의 어떤 의지나 방법이 아닌 하나님께로부터 얻게 된다는 겁니다. 우리는 아담의 원죄 이후에 죄로 오염되었기 때문에 나를 깨끗하게 하려면, 우리를 깨끗하게 하려면 하나님의 도우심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레위기에서 말씀하셨어요. 레위기 이십일 장 팔 절입니다. 너는 그를 거룩히 여기라. 그는 내 하나님의 음식을 드림이니라. 너는 그를 거룩히 여기라. 너희를 거룩하게 하는 나 여호와는 거룩함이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말씀하세요. 내가 거룩하기 때문에 너희를 거룩하게 할 수 있다라고 말입니다. 이것은요, 깨끗한 물로 설거지를 하거나 빨래를 해야지 설거지가 완벽하게 되고 빨래가 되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과 같습니다.
우리를 거룩하게 하려면요, 거룩하신 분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더러운 곳으로 우리를 깨끗하게 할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화는 거룩하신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초자연적인 것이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둘째로 성화는 내면적인 사건입니다. 앞서 우리의 행위의 변화만으로는 성화라고 할 수 없다라고 한 것과 같은 이야기인데요. 그러니까 성화는 우리의 마음, 우리의 중심의 변화를 이루게 하는 특징이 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성화는 오직 우리의 내면만을 담당하느냐? 그것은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는 성화의 세 번째 특징을 잘 기억해야 하는데, 바로 성화는 우리의 전인격적, 전인간적 사건으로 아주 포괄적인 넓은 성격을 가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성화는 우리의 내면과 함께 우리의 행동까지도, 액션까지도 영향을 미친다라는 거예요. 내면 또는 행동이라는 어떤 부분적으로만 성화된 사람은 성화된 사람이 아니고 성화된 것처럼 보이는 것일 뿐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골로새서 삼 장 십 절에 보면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이에 대해서 어떻게 이야기합니까? 새 사람을 입었으니라고 이야기를 말합니다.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새 사람, 새 눈, 새 입술, 새 마음처럼 어떤 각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새 사람이라고 하는 표현으로 성화가 전인간적인, 전인격적인 변화라고 하는 것을 알려주고 있는 겁니다. 마지막 네 번째로 성화는요, 지속적이고 점진적입니다. 이것을 알고 있는 것이 아주 중요한데요. 칭의는 내가 주님 앞에서 처음으로 죄를 고백하고 회개하고 주님을 영접했을 때 단 한 번 얻게 되는 것이지만 성화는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성화는 방금 얘기했던 것처럼 우리의 인생이 끝나는 날까지 계속해서 이어가는 겁니다. 때때로 우리는 이 성화의 삶을 온전히 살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삼 절 우리 다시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너희의 거룩함이라. 곧 음란을 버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계획하시고 이끄시면서 담아두신 가장 큰 뜻 중에 하나가 바로 우리의 거룩함이에요. 그리고 중요한 것은 여기서의 음란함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소위 음란한 생각이라고 하는 어떤 십구 금 이런 것들을 얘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기서의 음란함은요, 하나님이 아닌 다른 우상들을 숭배하는 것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얼마나 많은 경우에 하나님보다 소중하게 여기는 것들이 있습니까? 시시각각 순위표가 계속 바뀌는 것 같아요.
에프원 레이싱을 혹시 보셨습니까? 시시각각 자동차가 차를 제치면 옆에 있는 순위표들이 막 바뀌거든요. 그런 것처럼 치열하게 우리는 그 우선순위가 시시각각 달라지는 것 같습니다. 일 등으로 주님이 있다가 주일에는 주님이 일 등이었다가 주일 오후가 돼서 집에 돌아가면 갑자기 또 다른 걸로 바뀌고 드라마로 바뀌고 막 시시각각. 어느 때는 주님이 저 밑에 있다가 부흥회가 되면 갑자기 일 등으로 치고 올라가고 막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단번에 단번에 성화의 삶을 이루지 못해요. 끊임없이 그 우선순위가 바뀌기 때문에. 하지만 성화가 점진적이라고 한 것처럼 성화는요, 마치 어떤 씨앗이 성장하기를 기다리는 것처럼 우리의 마음 안에서 성장하기를 기다린다는 겁니다. 저는 그래서 이 성화가 더욱 은혜로운 것 같습니다. 우리가 완전히 성장할 때까지 기다려주기 때문에. 고린도후서 칠 장 일 절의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런즉 사랑하는 자들아, 이 약속을 가진 우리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가운데서 거룩함을 온전히 이루어 육과 영의 온갖 더러운 것에서 자신을 깨끗하게 하자. 그림을 바, 그리는 방법 중에 수채화 말고요, 유화가 있습니다. 어, 이 유화의, 유화와 수채화의 가장 큰 차이점은요, 물론 이제 어, 물을 사용하느냐 기름을 사용하느냐의 차이가 있지만 또 하나의 차이는 뭐냐면요, 그림 전체나 부분적인 수정이 수채화와 달리 아주 쉽다는 거예요. 수채화는 한번 터치하면 거기서 끝납니다. 수정이 안 돼요. 그런데 유화는요, 처음에 그린 것이 나의 생각과 조금 다르면 그 그림이 마르기를 기다렸다가 덧칠하면서 수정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저는 성화, 성화가 이것과 비슷한 것 같습니다. 내 모습이 처음에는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것과 그 방향과 모습이 다를지라도 조금씩 그 방향과 모습으로 우리를 변화시키고 꼭 그 비워진 내용들을 채워갈 수가 있다는 거예요. 만약 지금 나의 신앙이 자라지 못했다라고 판단이 되고 변화하지 못하는 것과 같다면, 다시 말해서 신앙에 대한 고민이 전혀 없다라고 한다면 그것은 더 이상 수정할 여지를 찾지 못하는 답보의 상태를 마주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가 이런 상황을 마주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빠른 피드백을 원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모든 것이 빠르게 변화하는 세상을 살아가는 지금 많은 사람들이요, 내가 어떤 기도를 하고 어떤 훈련을 받고 어떤 신앙의 자세를 가지면 그런 변화나 결과가 빨리 도출되기를 바란다는 거예요.
그런데 다들 경험해 보셔서 아시겠지만 신앙과 우리의 믿음, 그리고 오늘 계속 이야기하고 있는 성화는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시간이 필요합니다. 인내가 필요하고요. 믿음이 필요하고요. 기다릴 수 있는 용기도 필요합니다. 제가 예전에 한 식사 자리에서 식사를 하다가 이와 관련해서 큰 깨달음을 얻은 적이 있었습니다. 영양학을 공부한 한 성도님께서 이제 식사 자리에 나온 샐러드를 이제 드시고는 어, 이 채소의 향이 너무나 좋다고 말씀하시면서 요즘 마트에서 파는 채소에서는 진한 향이 나질 않는다라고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그러면서 그 이유를 이제 설명해 주셨는데, 그 이유는 요즘에는 이 식감 때문에 채소가 아직 덜 자랐을 때 이 수확을 한다는 겁니다. 너무 딱딱해지기 전에, 너무 커지기 전에 조금 어릴 때 이것을 수확을 하다 보니까 채소 안에 충분히 갖추어져야 될 이 영양소가 풍부하지 않아서 진한 향이 나질 않는다라는 것이었습니다. 그 이야기, 그 이야기를 이제 같이 있었던 성도님들과 듣고 있다가 머릿속에서 스쳐 지나간 말씀이 하나가 있었는데요. 바로 고린도후서 이 장 십오 절의 말씀이었습니다. 우리 함께 고린도후서 이 장 십오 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는 구원받는 자들에게나 망하는 자들에게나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니. 아멘. 우리가 잘 아는 말씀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향기니. 우리는 세상 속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를 내야 하는데, 그러려면 우리가 온전히 성장을 이룰 때까지 인내하며 기다려야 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향기가 나지 않는 그 채소를 먹게 되는 것처럼 미처 온전히 자라기도 전에 우리의 신앙과 믿음의 결과를 끝내버리는 실수를 반복한다는 거예요. 나는 여기까지인가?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이 실수, 이런 실수들을 반복하지 않고 앞서 이야기했던 성화가 가진 특징대로 바르게 때에 따른 성화의 삶을 잘 이어갈 수 있을까요? 마지막으로 하나의 책을 소개하면서 오늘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바로 찰스 셸던의 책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실까라고 하는 책인데요. 이 책은 신앙 소설입니다. 사회사업에 관심이 많았던 저자가 직업을 잃은 인쇄공으로 가장해서 여러 사람들을 만나면서 겪었던 그리스도인들의 무관심과 차별을 겪으면서 이제 썼던 소설인데요. 어, 간략하게 이 줄거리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어, 매너리즘에 빠져있던 한 교회에 한 남자가 들어와서 어, 십자가를 내가지고 주를 따라갑니다 라고 하는 찬양에 대한 의미를 되묻게 됩니다. 다들 들어보신 찬양이죠. 십자가를 내가지고 주를 따라갑니다. 이 찬양에 대한 의미를 한 남자가 갑자기 교회에 나타나서 이 뜻이 무엇입니까? 라고 되묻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라는 질문을 이어가는 삶, 그리고 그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가는 삶이 십자가를 내가 지고 주를 따라갑니다 라고 하는 삶이 아니겠느냐라고 이야기하면서 갑자기 등장한 사람이 숨을 거두게 되는 그런 장면으로 소설이 시작이 돼요. 그리고 그 질문을 들은 사람들 중에 그 교회 목사님이었던 맥스웰 목사를 비롯한 몇몇 사람들이 그 이야기에 이제 감화가 되어서 각자 마주한 삶의 자리에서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라는 질문을 끊임없이 던지면서 믿음의 선택을 이어가는 내용이 그 스토리에서 이제 이어지게 됩니다. 저는 이 책에서 등장한 이 질문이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 라고 하는 이 질문이 우리의 삶에서 끊임없이 반복되어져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그것이 정말 실천하기 어려운 것이지만 이 질문이야말로 주님을 향한 사랑에 대한 참된 증거가 아닐까 저는 생각해 봅니다. 그래서 모두들 우리가 마주하고 있는 그 삶에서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 라고 그 질문을 던지는 용기를 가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나아가 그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보고 그 답대로 살아보시기를 소망합니다. 그 질문이 계속되는 동안, 또 그 질문의 답을 찾아가는 동안 우리는 하나님을 향한 사랑을 증거하게 될 뿐만 아니라 주님께서는 우리와 함께 하시며 조금씩 주님을 닮아가는 놀라운 변화, 성화의 삶을 살게 하시는 것으로 우리를 향한 사랑을 나타내실 줄로 믿습니다.